야, 근데 딱 한 잔만 더 하자. 응? 네가 쏠 거냐? 그럼 집에 조심히 들어가. 에이, 저 짠돌이. 마리아 마리아 구독하란 말이야.
아, 아저씨 왜 이러세요?
빨간 구두를 신고 다닌 네가 잘못이야. 난 빨간 구두를 신은 여자를 보면 모조리 죽이고 싶거든.
이거 주황색인데요?
내 눈엔 빨간색이야. 죽어!
뭐야? 내가 술을 너무 많이 마셨나? 아, 빨리 가서 자야겠다.
야 이놈아, 이젠 대놓고 학교 안 가는겨?
오늘 공강인데.
그럼 일찍 일찍 일어나서 청소도 좀 하고 빨래도 좀 하고.
아, 알았어. 할게 할게.
어이구, 저놈 새끼 돼지처럼 자빠져도 똥이나 쌀 줄 알지. 누구 닮아서 저렇게 게을러 터졌는겨. 어우, 엄마 나갔다 오니께 빨래랑 청소해놔.
어, 저놈의 잔소리. 하!
안녕하세요. 아침 뉴스 아나운서 마이크입니다. 어젯밤 묻지마 살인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피해자는 빨간색처럼 보이는 주황색 구두를 신은 20대 초반 여성으로 제 스타일입니다.
주황색 구두라고?
엄마 왔다. 뭐셔? 야 이 쌍놈의 새끼야, 청소했더니 집에 이게 뭐셔? 니가 참말로 돼지 새끼여? 어? 또 어디 간겨?
그래서 엄마한테 뒤지게 맞을까봐 도망 나왔으니까 하룻밤만 재워달란 거지. 도망이라니, 그냥 자유를 찾아 떠나는 일종의 도피지.
왜 이러세요?
왜 이러냐고? 난 빨간색 운동화를 신는 사람을 보면 모조리 죽이고 싶거든.
색맹이세요? 이거 핑크색인데?
술값 내기 싫어서 연기하냐 지금? 자꾸 이상한 소리가 들려. 치사하다 치사해. 오늘은 술 내가 살 테니까 연기하지 마. 완전 티나.
야.
혹시 내일 핑크색 운동화 신는 사람이 죽었다는 뉴스 보면 나한테 꼭 말해줘. 미친놈. 오늘 그냥 너네 집 가서 자라. 술 좀 이제 적당히 마시고 임마. 그래 맞아. 요즘 내가 술을 많이 마셔서 미친 게 틀림없어. 아우, 술은 당분간 안 마셔야겠다. 깨덕. 아우, 아침부터 누구야.
야, 너 혹시 무당이냐?
뭔 아침부터 세종대왕님 토익하는 소리냐.
어제 네가 말한 핑크색 운동화 뉴스에 죽었다고 나오던데?
남자는 그 후에도 살인범이 사람을 죽일 때마다 그 소리를 듣게 되었는데,
또 시작이야.
하, 이번 놈은 죽이기가 꽤나 까다로웠구만. 응? 뭐야, 매번 누군가 훔쳐듣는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역시나 뭔가 있었군. 어떤 능력으로 엿듣게 되었는지 모르겠지만 이 사실을 누군가에게 말하면 너도 내가 찾아서 죽여버릴 거야.
범인은 자신의 살해 현장을 누군가 듣고 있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게 되었고, 그 후 남자는 결국 공포감에 사로잡혀 학교도 가지 않고 방 안에만 처박혀 있게 되었다.
왜 하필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깨덕. 너 언제까지 학교 안 올 거냐? 그 살인자 새끼가 말하면 죽인다는데 밖에 어떻게 나가냐? 그럼 아무한테도 말 안 하면 되지. 이미 너한테 말했잖아. 어? 맞네. 그럼 잘 가. 이런 띠떼끼야. 나 진짜 죽을지도 모른다고. 근데 어차피 얼굴은 모르잖아. 지금 바로 경찰서 가서 신고하고 신변보호 요청하면 안 되냐? 요즘 뉴스 보니까 경찰들도 범인 잡으려고 완전 고생하던데. 경찰들이 믿어주겠냐? 너도 처음엔 못 믿었잖아. 당연히 처음엔 못 믿겠지만 일단 신고부터 하고 다시 살인사건이 틀리게 되면 그때 다시 제보하는 거야. 그럼 믿지 않을까? 저 신고할 게 있어서 왔는데요.
게임하다가 패드립 당했냐? 그건 사이버 수사대로 가야 하는디.
아니, 그게 아니고요. 그게 믿으실진 모르겠지만 서근서근 서근서근 서근서근.
뭔 개똥 싸는 소리여?
믿기 힘드시겠지만 진짜예요.
증거는 있냐 그럼?
듣기만 했는데 증거가 어디 있어요?
야 임마, 신고가 장난이여? 구라치면 손모가지 날라간다.
진짜예요. 용기 내서 기껏 찾아왔더니. 아, 그럼 제가 또 혹시 그 소리가 들리게 되면 그때 바로 찾아올게요. 그런 다음 제 말이 맞는지 확인해 보시면 되잖아요.
만약 거짓말이면 너부터 감옥에 쳐넣을 거여.
알겠어요.
혹시 도망칠지도 모르니까 이름이랑 주소, 전화번호 적어놓고 가.
여기요. 다 적었어요. 저 근데 신변보호 같은 건 안 해주시나요?
신변보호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경찰 아저씨들이 그렇게 한가한 줄 아냐? 나중에 네 말이 사실이면 그때 해주마.
그리고 며칠 뒤 남자는 범인에게 살해되었다.